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전문 채널 임광부동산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대소원면 문주리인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가설 건축물 복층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토지는 대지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지목이 답인 농지가 또 한 필지 있는데 두 개의 토지가 붙어 있는 상황입니다. 요 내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지 위에 있는 이 가설 건축물은 복층 구조로서 농막과는 다릅니다. 가설 건축물로 정식 인가를 받아서 지은 건축물 되겠고 주택과 똑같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는 넓은 데크가 만들어져 있는데 그것 또한 인가를 받아서 설치를 한 것이고요. 창고 용도로 사용하는 하우스가 있는데 그 또한 취득세를 내고 정식 인가를 받은 불법적인 요소가 전혀 없는 이런 건축물 소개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가설 건축물 밖에는 농업용 전기를 이용해서 저온 저장고와 전기 건조기가 설치가 되어져 있는데 그런 부분 모두 매매 목록에 포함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지목이 답으로 되어져 있는 부분, 면적이 934제곱미터인데요. 보전관리지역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는 이제 콩이라든가 그리고 고추 이렇게 농산물들 농사를 지고 있는데 그거 이외에도 여러 종류의 과수나무들이 아주 많이 심겨져 있는, 현재도 관리를 하고 있는 이런 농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충주 시내를 출발해서 오늘의 물건지까지 약 20분 정도 소요돼서 도착을 했는데 이 물건지로 가는 방법은 수주팔봉을 통하는 방법도 있고요. 단월동에서 고개 하나만 넘으면 바로 물건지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갈 수 있는 곳 오늘의 물건지가 위치해져 있습니다. 특히 하나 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오늘의 물건지 입구에는 1급수 냇물이 흐르고 있는데 그곳에는 도롱뇽, 개구리, 다슬기, 그리고 산천어까지 살고 있는 오늘의 물건지를 매수하시게 되면 그 냇물마저도 내 것인 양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장점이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높은 그림으로 설명 들으시고 그리고 물건지의 외부, 내부 그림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방에 보이는 부분이 2차선 도로가 되고요. 지금 위에 보이는 고속도로는 중부 내륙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예, 2차선 도로를 통해서 지금 오늘의 물건지로 들어오는 데는 대략 한 100m쯤 들어오시면 됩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콘크리트 포장도로가 오늘의 물건지로 들어오는 길인데, 여기에 보시면 물건지가 보이는 동시에 다리가 있습니다. 다리 밑으로 흐르는 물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깊은 산골에서 내려오는 깨끗한 물인데, 이 지금 보니까 다슬기도 안에 상당히 많이 있고, 작은 물고기들도 지금 노니는 것들이 보이는데, 이 물 흐르는 소리가 졸졸졸 납니다. 그래서 이 오늘의 물건지 농막에서 이 소리를 들으면 그야말로 시골에 와 있다, 전원생활이구나 라는 느낌이 들 정도의 물 흐르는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주변의 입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지금 농막이 한 채가 보이고요. 이쪽 부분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이제 수주팔봉, 문주리, 탄용리로 나가는 길이 되고요. 지금 이제 이쪽 방향을 보고 이 고속도로의 아래쪽에 보면은 마을회관이 있고 이제 마을이 형성되어져 있는데, 오늘의 물건지는 마을과는 조금 떨어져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위로 올라가는 길이 하나가 있고요. 이쪽으로 콘크리트 포장도로가 되어져 있는데 지금 이 부분을 따라서 이제 오늘의 물건지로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 정도 부분을 주차장으로 사용하면 딱 맞을 것 같고, 예, 차가 전방으로 들어왔다가 이렇게 돌릴 수 있는 정도의 폭이 된 이 콘크리트 포장을 지금 농막 앞에 해놨기 때문에 차를 주차하거나 할 때 아주 쓰임새 있게 만들어 놓은 모습이고요. 이 농막은 정식으로 이제 허가를 낸 상태이고요. 이 농막에 필요한 모든 것들, 예를 들면 뭐 지하수라든가 전기라든가 그리고 화장실 정화조라든가 이런 모든 시설들이 현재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농막이 있는 쪽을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오늘 소개해 드리는 토지가 이 농막이 있는 부분의 대지와 그리고 이제 바로 밑에 있는 전을 동시에 소개시켜 드리고 이제 하나의 물건으로 거래를 지금 홍보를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요 농막이 있는 부분, 계속 진행을 하게 되면 요 부분은 지금 대지로 되어져 있습니다. 네, 이 가설 건축물의 내부를 이제 먼저 그림으로 좀 보여드릴 텐데, 이 앞에 보면 데크의 폭이 대략 한 10m쯤 됩니다. 이것은 농지가 아니고 대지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지금 이 건축물을 농막이라고 지칭하는 것보다는 이제 가설 건축물이라고 지칭을 해야 되는데, 제가 중간중간 이제 농막이라는 단어를 쓴 거는 그렇게 좀 수정을 좀 해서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건물의 내부를 좀 보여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냥 제가 이 거실창으로 그냥 제가 좀 들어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거실창으로 들어왔는데, 이쪽 부분이 이제 현관문이거든요. 그래서 현관 앞에도 데크가 설치가 되어져 있고, 이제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면 요 공간을 이제 방이라고 하면 되겠지요. 그리고 여기 큰 창은 이제 거실창으로 보시면 되는데, 바로 이 거실창 앞에 이렇게 넓은 데크가 놓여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곳이 농막이 아니고 가설 건축물이다 보니까 대지 위에 정식 허가를 낸 시설이고, 이렇게 위에도 보면 이제 복층 구조로 해서 2층에도 방이 있는데, 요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면 이 복층 구조의 2층까지 활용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보면 지금 냉장고가 보이는데, 주방 있고요. 인덕션 설치가 되어져 있고, 샤워와 화장실 용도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이 가설 건축물 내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내부에서 모든 생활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이 아래에 하나 있고 2층에 하나 있기 때문에 이제 방이 두 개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뭐 이곳에서 식사도 하시고 그리고 뭐 샤워, 화장실 다 설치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작은 주택 한 채를 나는 매수한다고 생각하셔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바닥의 토지가 대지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모든 허가는 다 얻어놓은 상태이고요. 우리가 농막 그러면 3년에 한 번씩 다시 검사를 받고 이렇게 연장을 하게 되는데, 이곳은 이제 가설 건축물, 대지 위에 있는 건축물이기 때문에 그럴 필요 없이 그냥 한번 매수하시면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건축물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건조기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농업용 전기를 이용해서 건조할 수 있는 시설인데, 이 농업용 전기를 이용하면 전기세가 거의 들지 않는 조건으로 건조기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또 이쪽에 보면 저온 냉장고, 우리는 그냥 이곳에 뭐 농산물이라든가 갖가지 여러 작물들을 보관할 수 있는데, 아주 큰 냉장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농업용 전기를 이용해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전기세 부담 없이 저온 저장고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시설까지 모두 갖추어져 있고, 비가림 시설까지 모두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제 이쪽에 보면 하우스가 있는데, 이 하우스라고 하는 것은 뭐 특별히 제재가 없습니다. 농사와 관련해서 농지에는 이렇게 하우스를 마음대로 만들어 쓸 수 있기 때문에, 하우스가 여기에서는 지금 이 비가림을 이용해서 뭐 창고의 용도로 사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 곡식을 저장하거나 또 비가 올 때 간단한 작업을 할 수 있는 시설의 하우스까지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부에 이렇게 싱크대를 만들어 놨는데요. 현재 지하수가 이미 개발되어져 있기 때문에 지하수를 이용해서 싱크대 시설 되어져 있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데크가 넓게 되어져 있는데요. 이 데크 시설을 한번 좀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방부목을 이용해서 데크를 지금 짜놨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도 모두 어떻게 보면 이제 돈을 투자를 해서 만들어 놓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 이러한 데크를 또 용도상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면 아주 그 데크 설치를 참 잘했다 이렇게도 설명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전원 생활을 하다 보면 꼭 이렇게 텃밭을 이용해서 작물을 재배를 하거나 하고 싶어지는데, 그럴 수 있는 면적의 전이 따로 존재하기 때문에 그것 또한 같이 할 수 있으면서 이 농막에서 숙식까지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제가 서 있는 오른쪽 편은 대지로 되어져 있는 부분이고, 좌측 편은 전으로 되어져 있는 부분인데, 높이 차이가 약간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아래로 좀 계단을 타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 부분에는 아주 여러 가지의 작물들이 심겨져 있는데, 뭐 1년 내내 드실 수 있는 농작물을 충분히 재배할 수 있는 면적이라고 보여지고, 그 여유되는 부분에는 뭐 고추를 조금 더 많이 심었고, 또 콩을 좀 많이 심었고, 좋아하는 농작물을 조금 더 많이 심을 수도 있고, 그런 충분한 공간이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면 이 시골 생활에서 또 다른 것을 하고 싶으신 분들이 이렇게 또 작은 뭐 가축들을 사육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활용하기도 하는데, 지금 이곳은 닭을 키우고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 앞에 있는 2차선 도로에 사진을 찍는 동안에 차량의 출입이 거의 없으니까 오늘의 이 물건지는 그냥 조용한 입지, 그리고 앞에 냇물이 졸졸졸 깨끗한 물이 흐르는 것까지 모두 만끽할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지금 제가 서 있는 부분은 이제 전 부분의 그림을 이렇게 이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좀 올라가면서 그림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이 물건지를 오는 방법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충주시 대소원면 쪽으로 돌아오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수주 팔봉 쪽으로 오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요 임야만 바로 넘었으면 단월동인데, 그 부분으로 오시는 것이 시간상으로는 가장 단축이 됩니다. 그래서 충주시 단월동에서는 한 10분, 15분이면 바로 여기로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 꼭 강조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충주 사시면서 이곳에 어떤 동물을 키운다고 하더라도 매일 한 번쯤 왔다 가는데 큰 부담이 없는 그러한 거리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지와 전으로 구성되어져 있으면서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의 구색을 다 맞춰 놓은 곳이 지금 매물로 나왔기 때문에, 만약에 오늘의 매물을 이제 매수하시는 분은 뭐 특별히 손볼 것 없이 그냥 지금의 시설만으로도 충분히 이곳에서 전원 생활을 즐기면서 텃밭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조건까지 다 갖추어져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말씀드린 대로 마당이긴 하지만 모두 포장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2차선 도로에서 포장 도로를 통해서 들어와서 주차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곳이고요. 네, 이 앞에 다리가 있어서 지금 물이 졸졸졸 흐르는 그러한 상황인데, 냇물을 앞에 둘 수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전원 생활에서는 아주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곳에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물고기들도 살고 있고 다슬기들도 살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이런 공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휴식의 공간이 되기도 하고, 또 여름에는 이곳에서 간단하나마 물놀이까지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니까 예, 요것 또한 다시 한번 좀 그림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예, 지금 이제 오늘은 제가 충주 시내에서 한 15분, 20분쯤 소요돼서 예, 문주리, 대소원면 문주리에 지금 제가 이렇게 와서 예, 대지와 전, 그리고 예, 농막, 그리고 농막에 필요한 정화조라든가 수도 전기, 거기에 건조기하가 그리고 냉동 저온 저장고까지 설치되어 있는 그림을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모든 것들이 다 완비가 되어져 있는 시설을 원하시는 분께 오늘의 물건을 아주 적극 추천을 드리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제 오늘 설명드린 내용 가운데서 혹시 이제 미흡한 사항이 있으면 예, 그 부분은 전화 상담을 통해서 또 상의를 하고, 그리고 현장을 같이 방문해서 예, 추가적으로 오늘 물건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것으로 하고, 예, 남은 그 그림 부분이 있는데요. 음악과 함께 감상하시고 예, 미처 못 보여드린 부분들 예, 다시 한번 좀 보시면서 오늘의 물건 좀 판단해 보시면 예, 좋겠습니다. 오늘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